저의 생일이 내일인데요. 이제 오늘 당겨가지고 저녁을 같이 먹었습니다. 가족들이. 근데 이제 우리 아들들한테 동생이 미리 전화해가지고 누님 생일에 쓰라고 50만 원을 보냈나 봐요. 두 동생들이 이제 해서. 근데 이제 큰 동생이 누나를 위해서 편지를 써왔는데 그 편지가 저에게는 굉장히 진짜 마음을 싹 닦아주는 그동안에 그 고생했던 거 힘들었던 것을 모두 닦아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편지를 써왔어요. 편지가 누님은 우리의 하늘. 유년기에는 조씨 집안의 장녀로서 두 동생들을 챙기느라고 고생했고 결혼해서는 가슴속에 묻고 어린 두 아들을 키우느라고 고생 많았던 우리 누님. 그 힘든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나니 이제 60 회갑이 되었네. 두 동생은 누님의 염려와 사랑 덕에 좋은 가정 만들어 잘 살고 있습니다. 두 아들은 반듯하게 성장하여 결혼도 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이건 다 누님의 사랑과 희생 덕분입니다. 누님 감사합니다. 회갑이 넘은 지금부터는 누님이 하시는 시인과 유튜브로서 즐겁고 행복하게 누님이 즐거워하는 일들을 하시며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누님 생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복연 광연 드림. 제가 우리 동생들하고 5년 차이가 나요. 제가 6학년 때 우리 큰 동생이 초등학교 1학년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동생들을 많이 돌봐주었어요. 사실 자식이나 똑같아요. 업어서 키웠기 때문에 전 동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식처럼 생각하고 동생들을 잘 키웠기 때문에 그때는 참 힘들고 그랬는데 지금 키워놓고 동생들이 다 커서 잘 살고 저를 이렇게 챙겨주고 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싹 지난 고생했던 그런 힘든 것이 다 싹 눈 녹듯이 녹고 마음이 평화롭고 참 우리 동생들도 대견하고 저희 자식들도 대견하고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이 세상 부러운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저는 제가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면서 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한테도 감사하고 이쁘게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빛누리랑 광년 빛여름이랑 참 착하게 잘 자라가지고 부모한테 효도해서 너무 감사하고 훌륭하게 잘 돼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이 저를 <laughs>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사람들이 부러울 것도 아니고 그 자기 위치에서 행복하고 만족하면 되는데 만족을 못해서 그러거든요. 저는 이제 만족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행복하고 누구 부러운 사람이 없어요. 지금 제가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고요. 저희 이제 우리 막둥이 동생 조한을 그 딸이 28인데 오늘 아파트 분양받아갖고 오늘 입주해갖고 그 주택 그 집들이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착하다고 해도 지금까지 우리들이 30 안에 집 장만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왜 우리 조하늘, 조강년 큰딸, 그 딸 하나가 진짜 하늘을, 이름이 하늘이에요. 조하늘이 진짜 하늘에다 별 다른 것처럼 잘 나가니까 너무 좋아요. 왜냐면 우리 하늘이도 참 아픔도 있고 그러는데 지금 이렇게 참 웃으면서 이렇게 산다는 게 참 기적 같은 인생이에요. 저도 저 역시도 어려움이 많았지만 뭐 동생들도 잘 자라고 우리 자식들도 다 잘 되고 그러니까 그 모든 힘든 것들이 눈 녹듯이 녹더라고요. 어, 누구든지 힘든 일이 있으면은 좋은 일이 있어요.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좋은 일이 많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으리라 생각하고 희망을 갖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우리 빛여름이, 빛누리, 조하늘, 조성범, 조유은, 조성빈, 우리 막둥이 삼촌 그 애들도 그 동생들도 다 잘 됐어요. 진짜 우리 삼촌도 막내 삼촌도 조상한테 잘해서 다 복 받은 것 같다고 자녀들이 다 잘 돼서 좋아하셔요. 어, 우리 삼촌 말로는 부모님한테 갈 때마다 성묘 잘하고 그 술도 따라주고 이제 그렇게 해서 조상들한테 잘해서 이제 잘 된 걸로 생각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자기가 뭘 해서든 잘 됐다 생각하면은 좋은 거잖아요. 삼촌 동생들도 삼촌네 이제 애들 저한테는 동생이죠. 삼촌이 저보다는 결혼을 좀 늦게 했지만 더 모두 다 잘 살고 있으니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성윤 아빠, 우리 작은 아버지도 건강하고 저한테 매일 카톡 좋은 걸 미니 카톡 같은 거 아름다운 영상 같은 거 주고받고 가족들과 제가 돈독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조나무 작은아버지도 건강하시고 조남기 작은아빠도 삼촌도 건강하시고 우리 이삼촌 엄마도 건강하시고 우리 형제들 복연이, 광연이, 빛누리, 빛여름이, 박누리, 우리 아기, 우리 이제 곧 손자가 <laughs> 태어날 아기가 태어나면 적어도 할머니 돼요. 어, 기쁜 일이 많아서 하늘의 축복인 것 같고 어, 모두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요.